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이오플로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오플로우가 오늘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자, 빠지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어, 이오플로우 관련해서 지금 당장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더 안 좋은 내용이 다 나왔어요. 자, 이오플로우 하한가 장기 직전 자사주 팔아치운 대표 가족 임원. 자, 이 부분에 대한 뉴스는 여러분들이 어, 기존에 알고 계셨던 부분일 겁니다. 근데 어, 일부 임원 절반 가격에 다시 매수해 차익을 얻었다. 이러한 내용이죠. 이게 무슨 내용이죠, 여러분들? 이오플로우가 하한가, 자, 요날, 요날 어, 자사주를 매각을 진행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바닥권에서 뭐 했어요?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매수해서 차익을 얻었대. 이게 뭔 말이에요? 이게 뭔 말입니까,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오플로우 임원들이 작전 세력이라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어? 이오플로우 임원들이 작전 세력이라는 거야. 이게 말이나 됩니까? 말이나 돼요? 아, 진짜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진짜 아니라고 보고, 결론적으로 참 이러, 이렇게까지 진행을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지금 당장 개인 투자자분들 다 죽고 있는 이러한 마당에서 이오플로우는 뭐 신뢰를 얻기 위해서 뭐 한다? 뭐 심폐소생술로 뭐 가족들에 대한 자금을 투입시킨다. 뭐 이러한 내용을 이제 언급을 진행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뭐예요? 응? 소액 주주만 또 피해를 봤다라는 거야. 그죠? 소액 주주만 또 피해를 봤다라는 거다. 봤다라는 거다. 지금 그냥 이오플로우 관련해서 긍정적인 내용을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나마 지금 요 내용이 나왔거든요. 십육 일 어제자로 좀 나왔는데, 김재희 대표는 특허 상관없는 신제품 개발, 기술력과 생존 지켜줄 파트너십 검토를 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온, 나와준 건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얘기하는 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뭐죠? 삼자 배정을 뜻하는 거예요. 삼자 배정을 뜻한다라는 건데 지금 뭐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최경 판결에 따른 항소 계획, 유럽, 중국 시장 가능성 기대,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는데 어, 지금 당장 이제 유럽과 어, 이제 이쪽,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미국 쪽, 이 미국 쪽에 대해서는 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될 수가 있지만 유럽, 중국 이쪽에서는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응? 유럽 쪽에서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얘네들이 다른 생각을 좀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인슐린 특허는 미국과 유럽밖에 없어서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가는 데는 전혀 제약이 없다며 중국은 빠르게, 빠르면 내년부터 판매할 계획이다. 자, 이러한 부분을 덧붙였다. 그러니까 미국을 어느 정도 이제 포기를 한다. 어, 포기를 한다. 그런 내용이 나와준 거고, 어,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쪽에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준 거죠. 그죠? 나와준 거고, 추가적으로 유상증자를 통한 조달을 추진하며 제삼자 배정은 고려하지 않았지만 이전부터 관심을 갖고 있는 곳들이 몇 군데 있는데 주가 하락을 하면서 그들 입장에서는 싸게 지분을 확보할 좋은 기회라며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삼자 배정이 나와준다라는 거고, 어? 삼자 배정으로 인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겠다라는 소리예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삼자 배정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줬었을 때 무조건 정리해야 됩니다.
무조건 정리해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 어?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정리를 해야 되고 요 부분 관련해서 확실하게 뭐예요? 탈출해야 된다. 여러분들 이오플로우 그냥 보지 마세요. 나중에 이오플로우 관련해서 이 소송에 대해서 승소를 하던 패소를 하던 지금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니까요. 나중에 승소를 하면 당연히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되겠죠. 근데 지금 당장 패소를 하게 된다라면 어떻게 될까? 지금 악재가 너무나도 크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악재가 아직까지 해소가 안 됐잖아요. 해소가 안 된 상태에서 이 부분을 끝까지 들고 갈 필요가 있습니까? 탈출할 수 있을 때 충분히 탈출하고 나중을 기약하는 게 낫지. 맞죠? 응? 이오플로우는 진짜 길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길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오플로우, 이오플로우 관련해서 물려있다. 나 지금 당장 물려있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서 탈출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이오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이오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이오플로우 관련해서 그냥 탈출하시고 나중에 기회 잡고 다시 매수하시면 됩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많은 종목들 중에서 좋은 종목들 얼마나 많은데 왜 이런 종목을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을 가지고 가지 말고 다른 종목으로 가지고 가자. 다른 종목을 가지고 가고 더 좋은 종목이 많으니까 이 종목을 가지고 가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오플로우는요 굳이 지금 당장 가지고 갈 필요가 없어요. 리스크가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굳이 리스크를 껴안고 가지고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전혀. 아시겠죠? 제삼자 배정은 나와줄 가능성이 저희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다. 어느 정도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얘를 다시 한번 올려줄 때 한 방에 설거지 할 겁니다. 한 방에 설거지 할 거예요. 이 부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요. 삼자 배정 나와주면서 주가 급등을 하면 단기적인 급등 나와줬을 때 단기적으로 탈출하고 정리하는 자, 이러한 전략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 부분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이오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해드리고요. 금전적인 요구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쓰리 빌리언으로 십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을 완료를 했고요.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쓰리 빌리언으로 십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실현을 했는데 어, 일단 쓰리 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꾸준하게 좀 브리핑을 드리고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쓰리 빌리언 관련해서 이러한 시초가 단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에 대한 문자를 제공을 해드렸고 매도 타점까지 칠천삼백 원 이상의 전량 매도해라 라는, 어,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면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쓰리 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었던 어, 종목 중에 하나고, 어제 시간의 급등 그리고 오늘 시가 자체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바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나 시장 자체에 대한 수급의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결론적으로 이 시장의 수급 그리고 어떠한 테마, 어떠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이 어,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제가 빠르게 타점을 볼 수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이 가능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매일같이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그냥 숫자 일 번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학, 수익 축하드리고요. 내일도 꾸준하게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월, 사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오백 퍼센트, 이 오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 종목 관련해서 왜 오백 퍼센트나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웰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어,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웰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이 젠슨황이 누구죠? 엔비디아 씨이오입니다. 젠슨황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삼 분기 블랙웰 매출만 십삼조 원, 십삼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 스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웰에 대한 수요는 챗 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객사로 잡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삼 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십삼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웰 십삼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십삼조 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일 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에이엠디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십이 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웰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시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나 모건 스탠리 측에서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어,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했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오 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에이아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나 블랙웰에 대해서 응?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웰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짜리에 대해서 사십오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사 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어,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웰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젠백스 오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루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디엑스브이엑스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에스지와 우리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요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웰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사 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식 관련해서 저평가주고 이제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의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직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검색기 관련해서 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어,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거, 어, 보시면 음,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요러한 거 있죠? 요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교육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 어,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